토너먼트는 어, 일단은 문제 좀 읽어볼게요. 두 명의 세 학급에서 그 두 명의 선수를 내가지고 여섯 명이 게임을 하는데 각 학급의 선수는 결승전 외에는 시합하지 않도록 할 때 각 학급의 선수는 결승전, 아, 같은 반 애들이 결승전 외에서 먼저 만나면 안 된다? 그 뜻인 거네. 찬미 오케이. 음, 그래, 좋아요.
음, 네.
<coughs> 아씨, 갑자기 사례, 사례 걸려. 자, 사례 걸렸어. 봐봐. 일단은 너희들이 그냥 지금 제약 조건이 추가적으로 걸려 있잖아요. 맞아요? 추가적인 제약 조건 없이 그냥 대진표 짜는 방법은 알아요? 어떻게 배웠니? 그냥 여섯 명이 있을 때 이렇게 배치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라고 문제 나왔을 때 어떻게 하니 너희들?
어떡해. 배웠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 까먹었어.
까먹었어요? 어, 내가 되게 쉽게 가르쳐 줄게요. 쉽게. 자, 토너먼트 지금 요 그림은 내가 항상 뭐라고 가르치냐면 모빌 있죠? 천정에 달아놓은 모빌. 얘가 돌아간다라는 거예요. 돌아간다. 맞아요? 그래서 얘가 A, B팀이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와 B, A팀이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같은 경우다라는 거죠. 맞아요? 이건 어떻게 이해하면 되면 그냥 중복이 발생한다라고 이해를 하면 됩니다. 맞아? 돌았을 때 중복이 생기는 경우는 분모에서 나누게 돼 있잖아. 인정해요? 이것만 기억하면 이게 되게 간단하게 풀리는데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게 풀립니다. 찾아봐. 요 지금 철사죠. 모빌이니까. 그쵸? 요걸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두 놈이 좌우 대칭이라서 여기에서 두 번의 중복이 발생을 한다 라고 난 이렇게 이해를 해요. 그쵸? 돌았을 때 두 경우가 한 경우, 사실은 한 경우니까. 맞죠? 그리고 여기서도 두 개의 중복이 발생을 해요. 또 여기선 발생하니? 발생 안 해요. 왜? 이게 돌아간다고 중복이 됩니까? 아니, 모양이 다르게 생겼잖아요. 중복이 되지 않아요. 맞아? 이거는 중복이, 그러니까 분모에서 나눌 필요가 없는 거고요. 마지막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여기도 중복이 됩니다. 지금 좌우가 대칭이죠. 맞아요. 그치? 그럼 나 이거 어떻게 계산하면 되면 아주 간단합니다. 육 팩으로 얘들이 다 다른 자리라고 생각하고 배열을 한 후에 분모에서 그냥 이를 세 번 나누면 돼요. 이게 다예요. 이게 다라고! 내가 이렇게 설명했던 기억나?
언제요? 언제요? 아니 그 저희 그때 그 <laughs> 대진표 때가 아마 중학교 때
응.
저 고일 아니에요?
아니에요? 고일 아니면 중학교 때인데.
자, <laughs> 언제가 중요한 건 아니고, 아, 그러니? 아,
저 그때는 쌤 수업 안 들었을걸요?
아, 그렇지.
응.
그렇지. 너희는 나랑 확률 통계를 했지. 앞에 이제 순열 조합을 하지 않았죠. 아, 그러네. 수학하를 나랑 하진 않았구나. 그죠? 음, 나는, 그래. 내가 사실은 이제 순열에서 조합으로 넘어갈 때도 중복 제거를 분모에서 하는 거야 라고 가르치고요. 그리고 이 토너먼트 역시 그냥 중복 제거로 하면 그만이야 라고 가르치고, 원순열이랑 염주순열도 마찬가지예요. 다 그냥 중복을 분모에서 제거하고 있을 뿐입니다. 아주 단순한 논리예요. 알겠니? 통상은 이렇게 대진표 문제를 풀 때 뭐 여섯 명 중에서 뭐 육 씨 이로 두 명을 골라가지고 여기다 배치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거든요. 그지? 근데 내 풀이법이 훨씬 더 완벽한 풀이야. 깔끔하고 쉽고 빠르고 정확하고. 알겠어? 음, 더 탁월하다는 거야. 물론 두 가지 방법을 다 풀 수 있는 게 좋겠죠. 그치? 좋아요. 해봅시다. 이제 이 문제를 볼게요. 이제서야. 자, 세 학급이 있다고 칩시다. 자, 일 반, 이 반, 삼 반이 있다고 치자. 여기에 에이비라는 학생이 있고요. 씨디라는 학생이 있고요. 어, 이에프라는 학생이 있다고 칩시다. 두 명씩을 지금 대표로 뽑아놨어요. 그쵸? 이 여섯 명의 학생들이 어, 지금 이제 탁구 경기, 어, 탁구 경기에 나가는 거죠. 근데 결승전 외에는 시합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간단합니다. 여기에 일, 이, 삼 반의 학생들이 이쪽에 각각 한 명씩 배치되고요. 이쪽에 일, 이, 삼 반의 학생들이 한 명씩 배치되면 돼요. 그러면 결승전 외에서 어 뭐 이제 예선전이나 준결승이나 이런 데서는 같은 반이 만날 일이 없어요. 같은 반 애들이 만나는 경우는 유일하게 언제만? 결승전에서만 같은 반 애들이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이거 이해하죠? 맞죠? 음. 그럼 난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이게 순서가 일, 이, 삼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삼, 이, 일이 될 수도 있고 이, 일, 삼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음, 좋아요. 일단은 내가 왼쪽을 그룹 일, 오른쪽을 그룹 이라고 이름을 붙입시다. 그렇죠? 그럼 그룹 일과 이를 구분을 먼저 해가지고 두 그룹으로 먼저 나눌게요. 그렇죠? 음, 두 그룹으로 나눌 건데, 자, 그럼 얘들이 경우의 수가 발생하는 게 두 가지고요. 얘들도 두 가지고요. 얘들도 두 가지예요. 왜? 너 어느 그룹 들어갈래? 저는 일 그룹이요. 아, 그럼 너는 이 그룹이야. 그쵸? 그럼 두 가지씩 발생할 거 아니에요. 그쵸? 일단 이의 삼승을 적었어. 이의 삼승을 적긴 적었는데, 적었는데, 지금 이 대진표상에서 일 그룹, 이 그룹이라는 이름이 있어요? 이름이 있지는 않죠. 맞아요? 어. 그럼 이 두 개가 자리를 바꾸는 게 중복이잖아요. 맞죠? 어, 그래서 그 중복을 제거해 줍시다. 여기서.
중복 제거 완료. 그렇죠? 음, 그럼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각 두 개의 덩어리가 만들어졌고요. 거기서 일, 이, 삼 반의 대표자들이 지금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요, 요 하나만 한번 볼까요? 요 상태에서 일, 이, 삼 반의 학생들을 여기다가 배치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나오게? 배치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세 가지밖에 안 나와요. 왜? 부전승, 이 부전승이죠. 그치? 게임을 하지 않고 이긴, 이긴 걸로 간주하는 부전승 자리를 다 탐낼 거 아니에요. 여기에 일 번이 들어가는 경우, 이 번이 들어가는 경우, 삼 번, 삼 번, 삼 반 학생이 들어가는 경우, 그 세 경우밖에 발생하지 않습니다. 왜? 여기는 얘는 어차피 돌아가기 때문인 거죠. 그치? 이렇게 이해를 할 수도 있고요. 아까 내가 설명했던 것처럼 선생님 이거 세 명이니까요. 삼 팩을 걸어 놓고요. 이거 지금 이거 여기만 돌아가니까 얘를 이로 나누면 돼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겁니다. 같은 말이에요. 인정해? 음. 자, 그러면 뭐예요? 두 덩어리로 구분을 하고요. 여기 있는 팀을 배치한 거고요. 이쪽 팀도 배치해야 되겠죠? 이거 두 번 곱해야 되겠네. 맞죠? 어, 이렇게 하면 정답이 나올 것이다 라는 겁니다. 계산해 주세요.